형의 넓이를 이용한 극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가 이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에이비가 일이라고 되어 있네요. 에이비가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<laughs> 현재 에이디와 씨디가 같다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이 에이씨와 평행한 직선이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러면 현재 이 각도 똑같이 그러면 세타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각이 현재 세타가 되게 되고 이 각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니까 여기도 지금 똑같이 직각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. 직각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에이이의 길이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에이씨의 길이를 알 수 있겠죠. 에이씨의 길이는 뭐냐면 에이씨분의 에이비가 코사인 세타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코사인 세타분의 일 되는 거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일을 결국 우리가 시컨트 세타로 쓸 수 있겠죠. 에이씨 길이가 시컨트 세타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에이이의 길이 구할 수 있죠. 이등변이니까 당연히 여기가 중점이 되면서 이 에이이의 길이는 이분의 일의 시컨트 세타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먼저 우리는 에프이디의 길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디의 길이는 또 이것이 탄젠트 각이죠. 이것이 그러면 이 이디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길이는 이분의 일의 시컨트 세타에다가 탄젠트 세타를 곱하면 되겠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또 우리는 에이디의 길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. 에이디분의 에이이가 또 시컨트 세타가 세타가 되는 거죠. 아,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 얘는 그러면 이분의 일의 시컨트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분의 한 번 더 곱하는 거죠. 코사인 세타분의 시컨트 세타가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시컨트를 한 번 더 곱하는 겁니다. 한 번 더 곱하면 되겠습니다. 시컨트 한 번 더 곱해서 결국 여기 이것은 이분의 일의 시컨트의 제곱 세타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면 또 이제 비디의 길이도 구할 수 있죠. 비디의 길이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겠고요. 우리가 이 면적을 구하려면 우리는 이 디에프를 또 알아야 되는 거죠. 디에프를 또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또 디에프분의 디비가 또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니까 이것은 또 여기다가 시컨트를 한 번, 한 번 더 곱하면 되겠죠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시컨트 제곱 세타에다가 시컨트를 한 번 더 곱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이 디에프 나왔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디에프 알고 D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면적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가 구하는 면적 에스제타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의 밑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시컨트 제곱 세타 곱하기 시컨트 세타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<laughs> 그다음에 높이, 높이는 현재 또 이분의 일에다가 시컨트 세타에다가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에다가 이제 밑에 세타가 있겠고요. limit 세타가 영으로 간다 하면 되겠죠. 그러면 세타와 탄 세타 이거 우리가 알 수 있죠. 이거 현재 일입니다. 이것이 현재 일 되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 이제, 이제 영만 넣으면 되는데 영을 넣게 되면 시컨트 세타는 이게 영을 여기다 영을 대입하게 되면 이것은 일로 가는 거죠. 일로 갑니다. 그러면 대입하면 되겠네요. 이분의 일이 되겠고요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겠고요. 이거는 일 되고요. 또 곱하기 또 이분의 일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. 이걸 계산하게 되면 그러면 정답은 팔분의 일이라는 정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네요. 정답은 그래서 팔분의 일 답이 나오겠습니다. 답은 사 번 나오겠습니다.